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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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사순절 넷째 주 삼월 셋째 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신앙 고백하도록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예배를 위해 오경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을 예쁘게 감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삼월의 새로운 주일을 통해 기도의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목사님 비롯 우리 어린이부 모든 분들 건강하길 기도하며 빨리 만나길 기도드립니다. 오롯이 조용히 피어오르는 목련꽃봉오리를 보았습니다. 코로나 속에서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섭리가 느껴졌고 평화가 온 듯 겨울 지나 봄의 기운은 언제 우리가 어려웠었나 싶었습니다. 하나님, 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감사가 가득한 주일 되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여하민 어린이가 우리 친구들 대표해서 말씀 봉독할 때 친구들 말씀 잘 들어보세요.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이 뒤따라가서 그 무덤을 보고 또 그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되었는지 살펴보았다. 그리고 그들은 집에 돌아가서 향료와 향유를 마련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무덤으로 들어가셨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이야기 나눈 게 어떤 것이었나요? 예수님께서 죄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거예요. 그것도 가장 최악의 죄인으로 이 십자가형을 당하신 이야기를 우리가 지난주까지 함께 나눴어요. 옛날에 로마에서는 이 십자가에 달린 죄인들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요. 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옛날 로마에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죄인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했냐면 장례하지 못하게 했었어요. 장례식을 못 치르게 하는 거죠. 아무리 가족들이 와서 제발 우리 아들 좀 장례 좀 치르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빌어도 절대로 십자가에 내려주지 않았었어요. 그냥 십자가에 매달아 두어서 내버려뒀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죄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바로 반역자였기 때문이죠. 주로 반역자나 아니면은 굉장히 나쁜 짓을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로마 입장에서는 절대로 이제 장례식을 못 치르게 하는 거죠. 예. 나라에 큰 죄를 저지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계속 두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예수님 역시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아무도 장례식을 못 치르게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님의 장례식을 치르게 해달라고 부탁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아리마대 요셉이 왜 빌라도를 찾아가서, 그것도 빌라도 총독을 찾아가서 제발 예수님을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렸을까요? 이거는 옛날 유대교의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아리마대 요셉이 급하게 빌라도를 찾아온 거예요. 옛날에 유대교에서는 어떤 율법이 있었냐면은 나무에 매달아 놓은 시신을 빨리 내려놓으라는 그런 율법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나무에 매달은 시신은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빨리 와서 장례를 치르고 그 사람을 배려해 줄 수 있도록 하는 율법이 있었어요. 이 아리마대 요셉은 율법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율법을, 율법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저렇게 매달아 두면 안 돼! 이러면서 빌라도를 찾아가서 제발 예수님의, 예수님을 저렇게 두면 안 됩니다. 제발 장례식을 치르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이를 들어주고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이 제자들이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기서 약간 궁금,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하지 않으면 좀 이상한 거예요. 왜? 어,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면 누가 찾아가야 될까요? 제자들이, 제자들이 찾아가야 되잖아요. 제자들이 이제 열두 제자들이 찾아와서 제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게 해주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아무도 찾아가지 않은 거예요. 여기서 아리마대 요셉은 누구였을까요? 그게 궁금하겠죠. 아리마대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즉 열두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따라가는 수제자는 아닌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려고 하는 수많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즉 숨어있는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우리 니고데모라든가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 대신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려셨던, 그러니까 그 예수님 때문에 풀려났던 사람 있잖아요. 바로 바라바 같은 사람 있잖아요. 바라바라든가 아니면은 아까 얘기했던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 이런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거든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됐거든요. 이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숨겨진 제자라 그래요. 숨어있는 제자, 숨겨진 제자라 그래요. 이 사람들은 베드로나 요한처럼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그런 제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긴 따르는데 이제 아까 아리마대 요셉처럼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 아니면 니고데모처럼 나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숨어있는 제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아리마대 요셉이 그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했던 사람이다 보니 예수님을, 예수님의 장례식을 본인이 치르겠다고 나선 거예요. 자, 그렇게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어요. 이때는 슬퍼하거나 우는 사람이 없었어요. 무덤을 돌보는 사람도 굉장히 적었겠죠. 왜냐하면 제자들이 다 어디로 갔다고요? 제자들이 다 도망갔거든요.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가거나 숨어 있거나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나마 예수님의 십자가를 옆에서 지켜보던 제자가 딱 한 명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요한이었죠. 근데 이 요한마저도 예수님의 장례식에 나타나지를 않아요.
오히려 예수님의 장례식에 나타났던 사람은 바로 장례식을 치르게 해달라고 부탁했, 부탁했던 아리마대 요셉이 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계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 있었잖아요. 자, 기억나는 친구들 있나요? 한번 얘기해 볼까요? 누가 있었을까요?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요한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리아와 마르다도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요한과 야고보라는 두 형제가 있었잖아요. 이 두 형제의 어머니였던 또 다른 마리아가 있었어요. 이 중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러 따라갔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였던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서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바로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그 순간에도 함께 하셨, 함께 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장례식을 치렀을 때 이제 향유와 이제 그 장례식 때 이제 필요한 약을 있잖아요. 그 약을 다 준비해 와서 예수님을 위해서 장례식을 아주 정성스럽게 치렀어요. 이런 예수님의 제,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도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혹시 모르고 있었던 친구들이 있었다면 목사님이 한 번 더 알려주도록 할게요. 우리 작년에도 한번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막달라 마리아라든가 아니면은 요한나와 같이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즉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남자들만 있었던 건 아니라는 거죠. 알고 있었나요? 자, 아무튼 모르고 있었다면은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아, 이런 제자들이 있었구나라고 알면 되겠죠. 아무튼 이 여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던 그 순간에도 함께 했었어요. 함께 울어주고 함께 슬퍼했었어요. 그리고 장례식이 있었을 때 이렇게 장례식을 도와줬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마침내 무덤에 들어가셨어요. 부활하실 때까지 삼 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삼 일 동안 예수님은 그 어둡고 이 축축한 무덤 안에 들어가셨어요. 옛날 유대인들에게 무덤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옛날에 유대인들에게 무덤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친구들 되게 궁금하잖아요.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셨을 때 사람들이 다 슬퍼하고 아, 이제는 끝났어, 이제는 모든 게 끝난 거야 라고 이야기했던 이유에 대해서 다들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옛날 유대인들에게 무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옛날 유대인들에게 무덤이라는 것은 바로 끝이라는 것을 의미했었어요. 즉 모든 삶이 끝난다고 생각했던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성경을 읽을, 성경을 읽을 때 아니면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나이가 들고 할아버지가 돼서 세상을 떠나면 우리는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면은 나쁜 짓을 저지르면 지옥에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옛날 유대인들은 이제 나이가 들고 할아버지가 되다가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면 스올이라는 곳에 가게 된다고 생각했었어요. 이 스올이 구약 성경에 나온 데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 이제 그림자만 나는 빈 공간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굉장히 어둡고 습하고 축축한 그런 곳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바로 스올이에요. 이제 사람이 죽으면 그곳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무덤을 돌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여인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장례식을 정성껏 잘 치러주고 예수님의 무덤을 돌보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즉 죽은 사람을 기억하고 잘 돌보기 위한 거죠. 우리 친구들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 중에서 코코라는 애니메이션 기억하죠? Remember Me 이렇게 기타 치고 이제 꼬마 미구엘의 기타를 치면서 Remember Me 이렇게 부르잖아요. 할머니랑 부르잖아요. 그때 할아버지 유령 있죠. 이 할아버지 유령이 자기를 돌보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존재가 지워져요. 그죠? 이런 미구엘이 들어가는 곳을 기억한다면은 아마 스토리를 이해하기 더 쉬울 거예요. 즉 점점 이제 그 사람을 기억하고 점점 더 그 사람을 돌봐주었을 때 어, 이 사람에 대한 기억이 사라지지 않을 거야 라고 했던 게 옛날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이 과연 이 무덤에 들어가서 이제 그러셨을 뿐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무덤에 들어가서 그 죽음을 이겨내고 부활하시는 분이잖아요. 부활하실 거잖아요. 이제 삼 일 뒤에 이제 무덤 문이 딱 열리고 부활하신다는 거죠. 그 전에 예수님이 그 무덤 속으로 들어가셔서 그 어두움과 맞서 싸우고 계시는 거예요. 이 어두움과 죽음의 공간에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마침내 그 죽음과 싸워서 이겨내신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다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까지 우리 알겠는데 왜 예수님은 그 어둡고 습하고 무서운 곳으로 왜 들어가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궁금했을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그 죽음으로 들어가셔서 그 죽음과 맞서 싸우셨던 이유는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바로 우리와 같이 죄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셔서 죽음과 맞서 싸우신 거죠. 그리고 그 죽음을 이겨내시고 마침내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그 고난을 완성하고 죽음을 이겨냄으로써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거죠. 즉 예수님께서 이 어두움에 들어가셔서 죽음을 이겨냄으로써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무덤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만화 영화에서 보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만화 영화는 만화 영화일 뿐이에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만화 영화는 만화 영화일 뿐. 절대로 실제는 아니라는 거. 어쨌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무덤에 들어가셔서 죽음을 이겨냈던 거는 진짜라는 거죠. 진짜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던 그 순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죽음을 당하셨던 것을 기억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죽음을 이겨내고 부활하셨던 그 순간을 기억해야 돼요. 자, 우리 다음 주에는 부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 이제 그 순간을 함께 들어갔을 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죽음을 이겨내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예수님의 그 놀라운 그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선물을 우리 친구들 함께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죽음의 어두운 공간으로 들어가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그 어둡고 그 무서운 곳으로 들어가시면서 죽음을 이겨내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고 우리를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켰던 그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게 하셨어요. 우리가 이 순간을 함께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기뻐하면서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헌금 드리도록 할게요. 귀한 예물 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물 드리도록 할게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이 시간 다 함께 헌금 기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날마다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들의 마음과 정성을 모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고백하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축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축도할 때는 기도랑 똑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두 눈은 꼭 감아야 되고 두 손은 예쁘게 꼭 모아야 되겠죠? 우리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죄를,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그 어둡고 그 위험한 곳으로 들어가셔서 죽음과 싸워 이겨내셨던 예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구원의 완성을 기억하면서 기뻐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하며 그 부활의 소식을 전하겠다고 다짐하며 돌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신촌교회 어린이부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하는 선생님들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예배가 잘 끝났죠? 자, 예배가 끝나도 아직 끝나지 않은 게 있어요. 바로 우리 팽이 마루 활동이 이번에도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하늘마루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우리 잠시 뒤에 곧 하늘마루가 방송됩니다. 기대하세요. Coming soon.